자, 안녕하세요. 저 이복저복의 군산이야기 한 손님이 저희 또 스튜디오에 오셨기 때문에 제가 모시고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오늘 특별히 이렇게 모신 손님은 누구냐 하면 군산에 살아있는 그 민주당의 전설. 아마도 제가 한 30여 년 전에 이제 군산에서 처음 이렇게 시민운동을 할 때부터 그 정당 활동을 했던 분인데 그 최근에 그 대통령 직속 국민소통특별위원으로 또 이렇게 임명이 되셔가지고 오늘 제 스튜디오를 방문하셨는데 모시고 오늘 방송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동구 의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거 어려운 발걸음 하셨는데, 뭐, 오시는데 뭐, 찾아오시는데 뭐 어렵지 않으셨나요?
어렵지 않았습니다. 참 반갑고요. 보고 싶은 얼굴들 봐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우리 평소에 그래도 우리 세 분, 우리, 아, 참, 우리 옆에 또 이제 이 진행을 또 해주신 우리 기술 감독이자 매거진 군산의 또 대표님이신 우리 이진호 영화 감독님이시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또 이렇게 또 세 명이 만나니까 또 이렇게 또 색다릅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평소에도 자주 만나서 요거 하는데 이 코로나가 지금 우리 세 명을 가로막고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예, 예.
조만간에 우리 또 1.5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가면 만나서 한번 가볍게 또 한잔 하셔야죠.
아, 당연히 만나야죠. 예, 예.
네. 자, 오늘 또 이렇게 대통령 직속 국민소통특별위원으로 이렇게 되셨는데, 그럼 이게 대통령 직속 국민소통특별위원회 위원이 이게 뭐 하는 역할입니까? 이거 간단하게 한번 우리 또 얘기 한번 해주시죠.
예, 그 대통령 직속 국민소통특별위원회는 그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안에 그 특별위원회 4개의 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이번에 맡았던 소통위원인데요.
예.
여기에서는 그 지역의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역 사업도 서로 공유하고 또 서울이나 광역이나 또 시도별로 모임을 해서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회의를 하고 또 저는 군산을 위해서 또 그런 일정 부분 역할을 하는 그런 직이라고 봅니다.
예. 아니, 우리가 이제, 일반 그런, 특별위원회도 아니고, 그 청와대, 우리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계신 이제 그 어떤 청와대 그 대통령 직속 국민소통특별위원회라서 좀 대단한 또 역할을 이렇게 맡으셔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또 이렇게 어떤 일익을 담당하지 않나 해서 어쨌든 축하를 드리고요.
예.
자, 그러면 뭐 대통령 직속 국민소통특별위원회가 우리 김동구 의원님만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 뭐 전국 각지에 많이 계실 때 뭐 몇 명이 이렇게 활동을 하시나요?
예. 예. 정확한 것은 없고요. 전국적으로 저희 그 소통위원회는 300명 이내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300명 이내인데요.
예.
아, 그럼 우리 전라북도는 좁히면,
전라북도는 약 10분 정도가 위원으로 이번에 임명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 군산은?
군산은 저하고 또 한 분이 계십니다.
아, 또 한 분이 계시네.
예.
아, 단독으로 이렇게 또 소통 특별위원이 되신 게 아니고 두 분이 계시구나.
예.
그 한 분은 누군가요?
그 한 분은 뭐 지난번에 이제 우리 강봉엽 국회의원 사무실의 비서관이었던 김문수 위원입니다.
예, 예.
예.
전에
예.
나이가,
적기연맹, 걷기연맹.
예.
예,
국경맹 그 사무국장도
사무국장도 했고요. 예.
예.
했었고, 뭐, 지역회의 사무국장도 했었고,
예. 체육회 사무국장도 했고요. 예. 지역사회에서 열심히 예, 일하고 있는.
근데 그분은 페이스북 잘 안 하더라고요. 빼요, 이거서 그냥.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SNS도 잘 활동 안 하신 분을 저희 여기서 뭐 소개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쨌든 우리 이제 김동구 의원님 아이가 뭐 대단한 역할을 또 이렇게 담당하게 됐는데, 자, 그러면 국민소통특별위원회 이제 위원으로 이렇게 이제 그 받으셨는데, 그럼 군산을 위해서는 어떤 역할을 이렇게 우리 이제 위원님께서 앞으로 하실 계획이신지요?
아니, <laughs> 예, 지금 우리 군산 지역은 고용 위기 지역으로 지금 지정될 만큼 지역 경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앞으로 위원으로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지역 간 불균형을 해소하고 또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지역의 특성에 맞는 정책을 개발, 중앙에 건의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할 계획입니다.
너무 딱딱하게 책 읽듯이 대답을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어쨌든 이제
갑자기 오늘 저기에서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기회 준다면, 아우, 그러면,
예, 예. 다시 기회 없어요.
기회를 아무나 드리는 거 아닙니다. 이게
예,
예, 그런 기회가 어디 있어요, 이번에.
뭐, 예. 이게 좀 전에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이제
예,
예.
지역과 중앙정부와의 어떤 가교역할을 통해서 또 지역의 어떤 이제 필요한 사업, 이런 것도 예산 확보라든지 어떤 지역에 또 필요한 어떤 수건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또 뭐 물론 이제 단체장이나 국지역 국회의원도 계시긴 하지만 또 우리 의원님께서도 그런 역할을 일정 정도 또 담당을 하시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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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생각이신 거죠. 이제 그런 거 말고도 아까 이제 그 국민 소통 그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게 보니까 뭐 지역 여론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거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떤 그 가감 없이 지역 여론을 갖다가 전달하는 어떤 매개체 역할을 또 이렇게 한다.
예,
뭐 그렇게도 하셨는데, 최근에 이제 어쨌든 우리 지역이 또 이슈라고 하면 뭐 새만금 해수유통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군산 고용 그래서 이제 그 외교정으로 해서 지금 최근에 이제 전기차 뭐 그런 이제 그 생산 지역으로도 이렇게 선정이 돼서 이제 그런 사업들이 좀 지역 정부에서 좀 지원이 되고 있는데, 잠깐 해수유통에 대해서 우리 김동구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위기지역을, 예, 예.
새만금.
저는 당연히 해수유통을 하는 것에 찬성을 합니다. 지금까지 그 새만금을 저희들이 보고만 있었지, 현재 우리가 피부적으로 느끼는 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해수유통을 통해서 새만금에 가야 될 길을 찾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그 새만금 쪽에 저희들 많이 치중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그 우리가 원하는 경제 쪽으로도 새만금도 가야 되지만 다른 부분을 일정 부분 저희들이 그 신경을 많이 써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 어쨌든 이제 그 현재 담수화 되어 있는 새만금을 갖다가 빠른 시일 내에 어떤 그 유통을 통해서 어떤 그 수질 문제라든지 환경 그 문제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우리가 나서야 되지 않냐.
예, 예,
근데 현재 뭐 전북도라든지 그 교통위원회에서는 2년 뭐 유예를 해서 좀 저기를 한다라고 하고 있어서 뭐 지역의 어떤 환경단체로서 굉장히 반발을 좀 일으키고 있는데, 우리 김동구 의원님께서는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수 유통에 대해서 좀 찬성하는 그런 입장을 이렇게 표명하시기도 했습니다.
예.
자, 어쨌든 아까 뭐 서두에 우리 김동구 의원님 뭐야 그 소개하는 그런 멘트에서 살아있는 우리 군산에 살아있는 뭐 정당인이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사실 뭐 젊었을 때 30대부터 이렇게 정당 생활을 오래 했는데 지금 이제 뭐 나이는 밝히지 않겠습니다만 50대 후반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60 안 되셨어요?
아니 지금 이제 40 후반 같으신데 무슨 60입니까 지금? 아이고.
표정이, 네네, <laughs>
고맙습니다. 60으로 봐주셔서. 예. 아유, 예.
<laughs> 네, 아니 이건
죄송합니다.
네.
50 후반으로 알고 있는데 뭐 지역에서 30여 년 동안 또 정당 활동 하시면서 그동안은 왜 이렇게 이 지역 정치에는 이렇게 참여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남들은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물어봅니다. 때가 됐는데 출마를 하지 않냐, 뭐 여러 가지 이야기 했었는데요. 우리 아까 우리 이복, 우리 매거진 회장님께서 그 말씀 해주셨죠. 제가 그 정당 활동을 할 때 그 우리 이복 회장님께서는 그 사회 시민운동을 했다. 저는 정당 활동을 했다고 생각을 않고요. 저는 정당 운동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하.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걸어왔던 그 길이 저는 후회가 하나도 없고요. 또 정당 내에서도 저는 지금까지 남들이 바라보는 그런 정치 그런 걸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때가 된다면 좀 그런 것도 해봐서 또 시민들과 같이 소통하고 또 지역사회의 어려움을 같이 나누고자 또 그런 마음도 이제 갖고 있는 게 지금 사실입니다.
아니 이제 우리 또 우리 김동연님께서는 방금 이제 정당 운동을 하셨다 이렇게 하셨는데, 사실 그 30여 년 동안 뭐 지역에 이제 살아있는 그런 어떤 산 증인이시도 하긴 한데, 예, 이제 올해는 그 90년대 최영석 전 국회의원님, 그 다음에 강현욱 국회의원님, 강봉균 의원님 한 3명 정도를 어쨌든 정당 같이 하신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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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분 이제 물론 한 분은 아직 이제 살아계시고 두 분은 다 작고하셨는데 어떤 분이 제일 편하셨나요?
예, 예.
이렇게 세 분 중에.
제가 이제 정치에 첫 입문을 할 때 저는 정치보다는 사회운동을 하고 싶었었습니다. 어느 날 최영석 국회의원 측에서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때부터 그 정당 활동을 했는데 어느덧 이제 건 30년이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세 분을 느끼는 건 어떤 거냐면 최영석 국회의원은 제가 정치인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강현욱 전 국회의원님은 제가 행정가로 표현을 합니다.
아, 예, 행정가.
예, 강봉균 의원은 제가 경제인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렇죠. 예, 관료 출신이니까. 아, 예.
경제 전문가로. 예,
강봉규 의원님도 오랜 그 정통 관료 출신인데.
그러니까 경제 쪽에 저를 해서 제가 세 분을 통해서 뭐 정치, 행정, 경제를 나름대로 뭐 다 적인 건 아니지만 일정 부분 배우면서 정당 활동을 했고요.
예.
지금까지 제가 정당 활동하면서 그 누구한테도 저는 거기에 벗어나는 일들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제가 보면 정치는 최영석 국회의원처럼 하는 것이 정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왜요?
끊고 맺음이 확실해서요.
아, 끔끔해짐이.
네, 이게 왜 그러냐면 후배들한테 그 길이 아니면 그분은 자기가 그 우리가 말하는 페널티를 받더라도 후배들한테 그렇게 충고를 해주셨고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말하는 그 판단을 해서 갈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물론 이제 90년대 당시는 이제 그 워낙에 사회가 이제 지금 현재처럼 어떤 그런 양대 진영의 그 어떤 진보 보수라고는 명확한 이런 선보다는 그때는 어떤 이제 군부 독재의 어떤 잔재가 남아있던 시절이었고 계속 이제 민주화의 어떤 그런 과정된 이제 그런 진행이기 때문에 다들 그 야당 하면 이제 그때 당시 우리 평화민주당 뭐 황색발 그런 시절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뭐 그런 어떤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던 국회의원이 아니었던가 이런 기억이 저는 좀 생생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자, 어쨌든 우리 대통령 직속도 국민소통특별위원회로 이렇게 이제 지난달 이렇게 임명을 받으셨는데 우리 또 김동구 의원님께서는 이제 그 직 외에도 이제 군산시 체육회 법인화 이제 준비위원, 군산시 장애인 체육회 또 감사, 뭐 전북 CBS 운영이사, 군산시 뭐 체육회 운영위원도 이제 각계각지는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시는데 제 기억에 나는 우리 또 종교 활동 쪽을 좀 많이 하시는데 뭐 저하고 또 희야합창단 같이 한 몇 년 같이 하셨는데 그 기독교 쪽에서도 많이 좀 그 활동을 하시는데 잠깐 소개 한번 하시죠.
예. <laughs> 예. 어, 저는 그 모태신앙입니다. 그 저희 어머니께서 뭐 요즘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있겠지만 그 장경동 목사님을 인도했던 분이 저희 어머님이셨고요. 또 모태신앙을 통해서 지금까지 50여 년 동안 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군산시 연합회 우리 남신대, 우리가 기장이죠. 약 80여 개 되는 기장에 남신대 회장도 역임을 했고, 또 뜻하지 않게 또 희랍창단, 저는 음악에 대해서는 전혀 소질이 없습니다. 제가 태어나면서 음악에 대해서 무엇을 난 꿈도 생각을 못했던 건데, 어느 날 갑자기 희랍창단을 만든다고 그래서 뭐 그분 성함도 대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예.
예, 지금 군산 체육회 회장이고 군산 도시가스 대표이사인 윤희식, 그 당시 우리 남신대 회장님께서 저보고 그것을 맡아서 조직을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2개월 동안 준비를 해서 50명의 단원으로 희랍창단도 저희가 만들어서 몇 주간 공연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이복 회장님도 들어와서 했는데, 예, 했는데 이복 회장님이 나가면서 화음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 저분도요? 그렇죠.
예, 아주, 예, 예,
아, 제가 빠지니까 그 합창단이 화음이 좋아졌다고 이분이 지금 어디가 쫓겨나고 싶습니까 지금?
화음이 좋아지고, 예, 이복저복 다 해서 그 북은 없더라고요. 음악북은 없더라고요.
예.
그건 그 여담이고요.
예.
참 재밌게 잘 진행했고요.
예전에 노래방 같이 가봐서 알아요. 예.
지금도 신앙생활 하고 있고, 제가 지금까지 무너지지 않고 여기까지 왔다는 것은 그 신앙의 힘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우리 김동구 의원님께서 말씀을 안 하시는데 저 헬합창단 창단 멤버고요. 3년간 같이 또 이렇게 합창을 했던
예.
예, 예.
사람입니다. 저 음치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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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만 또 여기서 다른 얘기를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제가 저쪽 교회를 옮기는 바람에 뭐 하여간 뭐 이제 합창단을 지금 같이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예, 예, 예.
예.
어찌됐든 우리 이제 김동구 의원님과 지금 이제 이렇게 대담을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김동구 의원님 또 뭐 내년에 뭐 또 계획이 있으시다고 하는데 간략하게 제가 뭐 우리 SNS상에서 뭐 이런 거 상관없죠?
전 잘 모르겠어요. 저한테 묻지 마세요.
<laughs> 아니 뭐,
<laughs>
아, 그럴까요?
계획 있으시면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저한테 묻지 마세요.
뭐 제가 지금부터 뭐 횟수로 보면은 거의 4년 전이죠. 그때도 그 문재인 대통령 그 캠프에서 일을 하다가 나름대로 뜻이 있어서 출마를 했었는데, 그때 제 역량이 부족했고 또 준비도 부족했고, 그래서 예석하게 그때 경선에서 제가 졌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노력을 해오면서 지켜본 걸로는 좀 그런 뜻도 가지고 움직이고 또 제 나름대로 가지고 있던 그런 정치적인 그 판단이나 역량도 이번 기회에 한번 나름대로 펼치고 싶고, 그러면서 어려운 군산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금 나름대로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아, 도지사 출마하시는 건가요?
도지사요?
대통령이겠죠.
아, 대통령 출마.
예, 대통령이겠죠.
아, 예.
아예 급이 있죠.
대통령 출마하시는 거예요?
예.
정확하게 뭘 출마하시는지.
대선 출마죠, 대선 출마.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
예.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짜장면값 맞추니까 뭐 어디 무슨 시장 된다고 그러는데, 저도 큰 거 맞춰가지고 되도록이면 유엔 사무총장까지 한번 가볼까
그러면
아, 예.
좀.
탕수육 값이 얼마입니까, 지금?
탕수육값이요?
예, 그걸 말씀을 하셔야지.
대중 수가 있더라고요.
아하!
예.
아하! 대중소를 하시네.
예.
아하, 예, 예, 예.
예. 탕수육, 탕수육, 그 일반 돼지로 하는 것도 있고요.
예. 예. 예.
또 산에서 하는 거, 그 잡아서 하는 돼지, 그게 산에서 잡아서 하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멧돼지 탕수육.
예.
예, 멧돼지 탕수육.
나중에 한 그릇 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니, 그럼 이진호 감독님, 저, 지금 쌀 20kg 가격이 얼마죠?
한 10만 원 정도 하지 않아요?
예.
4만 원?
예.
그러니까 이분은 출마 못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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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만, 그렇죠. 저분은 그래서 출마할 계획이 없는 거죠. 네. 지금 7만 4천 원에서 7만 한 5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아, 쌀 가격을 하시면 뭘로 출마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 아, 저요? 아, 저는 지금 방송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김동구 의원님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농수산부 뭐. 아, 네네네.
그래서, 아, 참, 좀 말을 끊었는데, 저희가 정확하게 우리 김동구 의원님께서 어디 지역에서 무슨 직으로 이렇게 출마하신 거죠?
예, 예.
저 군산 제2선거구 도의원이고요.
아, 제2선거구라고 하면 어디죠?
예, 예. 지역은 조촌동, 경암동, 개정동, 구암동, 그리고 6개 면이 있으나 성산, 임피, 서수, 나포, 대야, 개정 이렇게 6개 면과 4개 동입니다.
야, 아, 그러니까 광역의원에 이제 내년에 지금 이제 출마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거군요.
행정동으로. 예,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또 이렇게 큰 내년에 그 광역의원에 또 출마하려고 이렇게 큰 꿈을 또 갖고 계시는 우리 김동구 의원님께 어쨌든 내년에 좋은 일이 이렇게 있을 수 있도록 우리 같이 성원에 한번 맞이 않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예, 갑작스럽게 이복저복의 군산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는데, 사실은 우리 김동구 의원님께서 우리 매거진 군산에 이렇게 좀 격려차 이렇게 잠시 이제 방문을 하셨기 때문에 저렇게 갑작스럽게 이제 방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우리 김동구 이제 대통령 직속 국민소통특별위원회 위원님, 앞으로의 무궁한 우리 군 발전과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큰 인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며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 옆에 계시니까 너무 작아, 옷도 까마시셔가지고 <laughs> 너무 작아.
덩치가 워낙 크시니까. 방송 아웃인가요?